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그 샵에 가서 염색을 하는 날인데요. 같이 한번 준비를 살짝 해보려고. 근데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빨리빨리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괌 여행을 갔다 오고 나서 그 이후로는 염색을 안 했었어요. 그래서 지금 뿌리도 <laughs> 많이 자란 상태고, 그리고 헤어 컬러도 좀 이제 여름이니까 바꾸고 싶어가지고 무슨 컬러로 할지 계속 고민을 하다가 어젯밤에 잠들었는데 과연 무슨 컬러를 하게 될지 너무 궁금하네요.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레드 브라운, 그러니까 약간 붉은기가 있는 컬러랑 그리고 요즘에 유행하는 외국 애기 머리색 있잖아요. 근데 그 컬러가 너무 예쁘다고 생각이 요즘에도 들어가지고 너무 고민이 됩니다. 아, 원래 제가 이 퍼프에 물을 묻히고 쓰는데 오늘은 <laughs> 귀찮아서 물 안 묻혔더니 너무 딱딱하네요. 아, 물 묻혀야겠다. 제가 이번에 발리를 갔다 왔잖아요. 근데 발리를 갔다 오고 나서 얼굴은 선크림을 맨날 가-, 엄청나게 꼼꼼하게 바르니까 괜찮은데 팔이 엄청 탄 거예요, 살이. 이게 지금 티가 잘 안 나긴 하는데 실제로 이렇게 보면은 햇빛 밑에서 보면은 팔이 되게 까매요. 피부랑 팔이랑 톤이 안 맞아서 파운데이션을 어두운 거를 써야 되나? 라는 생각까지 들더라고요. 아, 그리고 발리 갔다 오고 나서 물이 진짜 안 맞았는지 발리에서도 아프고 그리고 갔다 와서도 피부가 너무 뒤집어져가지고 한 십 분 정도밖에 저에게는 시간이 남지 않아서 정말 퀵 메이크업을 찍어야 될 것 같아요. 메이크업을 하고 나서 이 메이크업을 저장할 수 있는 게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또 막상 하면요, 또 재밌어요. 오, 오늘 애교살이 좀 잘 됐는데? 진짜 박살난 제 최애 하이라이터.
요즘에 핑크빔이 유행하다 보니까 핑크빔 하이라이터를 정말 많이 구매하시기도 하고 사용을 하실 텐데 저의 진짜 모든 조건을 충족해주는 그런 하이라이터가 바로 요 글린트 하이라이터더라고요. 좋아요, 아주. 됐나? 오, 오늘 메이크업 이쁜데? 오씨, 나 나가야 되는데? 어떡하지? 이 상태로 하고 저는 이제 차에 탔고 얼른 머리를 하러 가볼게요. 지금 헤어 컬러는 딱 요 정도예요. 햇빛을 받으면 살짝 붉은기가 살짝 있는 브라운?
먼저 도와드릴게요.
냉.
그거 그거 하시는 막 이렇게 하나하나 트리트먼트 듬뿍 넣는.
근데 이거 어떤 원리예요?
지금 얘네를 안에 지금 텅 비어 있거든요.
네.
뭐 지금 단백질 넣는 건데 단백질을 이 기계를 이용해가지고 눌러가지고 쑥쑥 당기게 따뜻한 걸로
네. 네. 아, 저도 이거 하면 엄청 찰랑거릴 수 있어요?
몇 번 해야 하죠. <laughs> 지금 이 머리에 한 개 얼마나 많은데요. 혹시 이거 말 다 들어가나요? <laughs> 우리 라벤더 그거나 네.
네. 뭐예요, 저 하는 거? 응? 그래? 아, 근데 조금 밝게 하고 싶은데, 살짝?
조금 밝게 하고 싶어요?
살짝.
아니죠.
설렌다.
그쵸?
<laughs> 네.
이분 진짜 오랜만에 오셨어요. 이거는 뭐냐면 커스터드 크림이에요. <laughs> 노란 게 다 잡혀요.
어, 좋아요. 붉은기보다 노란기가 더 싫은 거 알죠?
아, 뭔지 알아. 이렇게 쿨 톤인 사람은 쿨 톤이죠. 웜.
약간, 그러니까 뮤트라서. 근데 저 웜은 아니에요.
어?
그런 꽃잎 색깔 같은 거 바르잖아요.
음, 네.
그럼 너무 촌스러워 보여요, 저는.
레드 브라운 하면 안 돼.
맞아요. 아, 머리색 진짜 기대된다. 아니, 어차피 어두운 거 다시 할 수 있으니까. 그죠?
그런 언제든.
눈썹 염색도 다 하고 염색약까지 다 발랐어요.
이건 정수리가 없으니까 딱 여기 이렇게 벌려가지고 여기 꼽는 거예요.
응.
그래서 잘라야 돼. 얘네로 이렇게 머리 감싸, 감싸주는 거예요.
이거 맞아요.
그래서 진짜 길어서 그래요.
<laughs> 쌤, 아니 이거 맞아.
맞아요. 이렇게 감싸주는 거예요.
아니 머리 색깔.
아니야, 안 맞죠.
와, 그거 같아요.
머리색은.
만화 캐릭터 같아요.
예은 씨, 괜찮아요.
아, 너무 웃겨. 아, 괜찮아요, 진짜.
아니. 이렇게 옷백을 할 때는 이런 신발 닦는 거 같은 게 필요해.
음.
마음속에 여기 해결해.
단발에 들고. 제가 진짜 잘
이렇게 머리를 너무 예쁘죠? 근데 헤어 컬러도 너무 예쁘고 오늘 스타일링 진짜 예쁘게 너무 잘해주셨어요. 쌤 최고. 저는 이제 머리를 다 마쳤고 다음으로는 요 네일을 바꾸러 갈 거예요. 이렇게 그때 올려주셨던 요런 파츠들도 다 떨어져서 얼른 네일을 받아야 될 것 같긴 하더라고요. 그러면은 가서 만나요.
합니다.
응.
아파요? 괜찮아요?
괜찮아요?
어, 그래?
<laughs>
다행이다.
손톱은 열 개인데 솔직히.
하늘색도 음,
네. 뭐가 낫지? 어, 근데 이, 이게 나은 것 같아요, 이거.
제일 밝은 거.
네. 음. 이렇게 네일까지 다 마치고 나왔는데요. 이쪽이 왼쪽, 이쪽이 오른쪽. 그리고 제가 밀로먼이라는 여성복 브랜드가 있는데 그 브랜드가 또 마침 성수동에서 행사를 하더라고요. 헤어도 이렇게 세팅이 됐겠다. 행사장 가서 어떤 모습인지 살짝 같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